아, 몇 시까지 하지?
왜?
조금만 좀 진정하고 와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흥분상 지금 이렇게 질르기 직전이야 그냥.
아, 약간 지금 마음이 여기까지 나왔어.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아니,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사실 태어나서 여기가 좀 허전했어가지고 여기가 사실 롤렉스를 사고 싶었는데 그건 좀 나중으로 미루고, 제가 사실 애플워치 3 때부터 봤어요.
<laughs> 뭘 태어나자마자 어전에.
구입하고 싶은 충동. 도저히 안 되겠다. 한번 가로수길 애플샵 가보자.
네.
착 차봤는데 착 그게 와,
내 거다.
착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중고나라에서 미개봉 5.
오늘도 평화로운 중고나라에서.
오늘도 평화로운 중고나라에서 5 해가지고 지금 미개봉 상품 아주 좋은 가격에 거래하기로 했습니다. 한번 지금 오시라고 하는데 지금 이 사람 약간 띠껍거든요. 지금 문자가 되게 딱딱해요. 약간 이모티콘 하나 크크크 안녕하세요 이런 눈웃음 하나 없이 지금.
돈은 준비됐나요?
원래 이런 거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
<laughs> 그럼 뭘로 사죠?
용기로 산. 용기 얼마 있어? 이렇게 물어보세요, 나한테. <laughs> 돈 얼마 있냐 물어보지 말고 용기 얼마 있냐고 물어봐라고요.
여기? <laughs> 왜 이렇게 치세요?
<laughs> 화가 나니까요.
제가 뭐 잘못했어요?
지금 <laughs> 내가 지금 용기를 써야 되니까 지금 용기를 쓰려면 좀 화가 필요해요, 여러분.
아니, 제가 왜 이렇게 예민하세요?
아시죠? 형님은 용기를 써본 적이 있나요?
저는 큰 용기 안 써요.
여러분들은 용기를 써본 적이 있나요?
저 <laughs> 예민하세요.
아, 정말 내가 용기 뭐? <laughs> Yo, yo, yo.
오늘도 평화로운 중고나라.
아, 쿨거래. 이게 바로 쿨거래. 애플워치 5 Space Gray Aluminum Case Black Sports Band.
야.
Let's get it. 아, 용기를 질렀다. 애플 Watch. 오.
와, 잘 벗겨지네.
오. 와우. 싸. 이게 두 가지가 나왔어. 포즈가 싸. Small, medium.
사이즈별로 두 가지.
대망의.
오, 뭐야?
오. 와우. 무슨 이런 거에 쌓여 있어. 막 무슨 세무 재질 막 이런 스웨이드 재질. 아, 이거 필요 없어. 여기 있는 거 뭐 필요 없어.
따라라라란. 와,
와와와와와와와와 와. 겁나 반짝반짝.
반짝반짝. 오, 켰어, 켰어, 켰어. 야이, 켰어, 켰어.
불이 들어왔어. 오.
와, 어때, 어때?
오. 오. Let's get it.
아까 현타 왔잖아. 현타. 나 이제 허전하네, 내 팔이.
아예 감이 있으면서 그래.
내 팔이 허전하잖아, 지금. 나도 뭐 하나 해야겠잖아.
아, 지금 미용실 시간을 봐야 되는데 지금 시계를 못 보니까 황당하게 시계 샀는데 지금 시계가 몇 시인지 모르겠어.
응. <laughs> 지금 예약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? 뭐래, 뭐래?
응.
뭐야? 아니, 언제부터 운전을 이렇게 <laughs> 소매를 걷고 하셨어요? 네?
아, 몇 시지?
네. 아니, 원래 이거 손에 안 걷잖아, 오빠. 이렇게 하잖아, 운전.
무슨 소리야? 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야? 어? <laughs> 손톱으로? 어?
왜?
손톱으로 그러면 안 되지. 아 정말 여기 막 액세서리 이런 거 있잖아. 좁아서 모르겠네. <laughs> 아 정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. 아 실기스가 낫겠어.
기스나, 일로 와.
오오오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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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 진짜 진짜.
그러니까 손 잡아줘.